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자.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명령을 내리시죠.
우리가 아, 참. 싫어한데.
케플라그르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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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오.
미네랄이
어려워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참, 우리가 나오시는데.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진짜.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대기.
바탕 놀아볼까? 대기. 사령관님, 대기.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작업 끝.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있습니다.
아, 참, 저 우리 간다고 그러는데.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